3대가 덕을 쌓아야 볼 수 있다는 독도에 여자 혼자 가고 있고요. 근데 비가 오는 거예요.
그거 아세요?
파도가 심해서 멀미봉투함이 있는 거예요. 멀미약 먹고 한숨 자고 일어났더니 안내방송이 나오는데 이거 독도 왔다는 거잖아요. 심지어 텐션 끌어올려줄 독도 스타일도 나오고요. 다들 넋놓고 보고 있는 거예요. 아니 근데 저 독도 도착했어요. 20분간 머물 수 있는데 지금부터 중요하고요. 내리자마자 쭉 직진해서 제일 안쪽 포토존부터 줄 서야 되고요. 문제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어딜 찍어도 다 걸리는 거예요. 애국심 느낄 새도 없이 시간 안에 사진 찍느라 정신없고요. 15분이나 기다렸는데 새치기해서 매번 짜는 거예요. 아무튼 대한민국 동쪽 땅끝에 제가 와 있고요. 그 다음 포토스팟으로 향했는데 이제 승선하라고 해서 이렇게밖에 못 찍었고요. 조상님들 덕분에 독도 봤으니까 이제 저만 잘하면 되고요. 독도 다녀오신 분들은 독도 명예주민증이 생기는 거예요. 한국인이라면 독도 꼭 가세요.